네, 이천십구 년 삼월 삼일 <clears throat> 금요일입니다. 아니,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예. 일요일 현재 시간 세 시 오십 분이고요. 여기는 백석역입니다. 백석역 칠 번 출구 뒤에 먹자고요. 어, 저는 지금 쭉 왔는데, 아, 여기는 주말에 콜이 뜰지 모르겠습니다. 예. 일요일은 어디서 콜이 뜰지 모르고, 모르니까요. 어, 일요일은 일찍 끝내야 되는 게 이제 셔틀이 잘 안 다니고 기사님들도 많이 안 계시니까 태클하기도 힘들고 하니까 일요일은 대부분의 기사님들이 일찍 안 하시고 일찍 들어가시고 하시죠. 어, 저는 여기 백석역 저기 홈플러스네요. 예. 요 백석역 근처에서 대기를 하고요. 콜이 없으면 어, 그 풍동 애니콜? 예, 애니콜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예, 우선 여기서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어플을 켜고요. 콜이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카카오 드라이버 어, 프로 단독 배정권 많이 쌓여가지고요. 지금 켜놨고요. 여기는 저 평일날 기사님들 대기하시는 곳이니까 지금 시간은 좀 이른데 그래도 혹시 낮에는 뭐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네, 확실히 일요일 낮에는 어, 기사님들이 많이 안 계시네요. 참, 역시 낮에는 역 쪽에도 콜이 별로 없네요. 네. 여기서 계속 대기하겠습니다. 네?
예, 현재 시간 <clears throat> 십칠 시 이십 분 정도 됐고요. 아, 의정부역이 자배가 이만 원짜리가 오는데 금방 사라지네요. 어, 그, 똥콜, 똥콜 뭐, 만 원짜리, 만 이천 원짜리 대부분 그렇죠. 거리 대비, 어, 금액이 너무 형편없는 그런 금액, 어, 콜을 똥콜이라고 그러는데요. 똥콜을 제가 예전에, 아, 그, 어, 경험이 없을 때, 초기에 했을 때는 똥콜도 타고 했어요. 왜냐하면 콜이 없으니까 돈은 벌어야 되고 또 여기 지역을 나가야 되고 하니까, 아, 타게 됐는데요. 그 똥콜을 타면, 어, 운행할 때 기분도 나쁘지만 진상분이 꼭 있으세요. 그러니까 똥콜을 타면 진상분이 나오세요. 이게 자주 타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이게 똥콜인지 아닌지는 그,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시는데, 이제 뭐 타 지역에서 왔다든지 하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운행하시는 그 가격. 그 똥콜은 뭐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만 원 이상 좋은 콜 가격으로 타시는 게 진상 고객을 안 만나는 방법입니다. 진상 한번 만나면 진상도 종류가 되게 많지만 진짜 하루 일을 못하게 할 정도로, 어, 진상인 분들도 계세요. 인격적으로 그 좀 수준 이하의 분들이 계세요. 술을 드셨으니까 더 심하죠. 근데 그런 분들은 또 다른 대리기사분한테, 어, 당하신 분도 계세요. 예를 들어서 뭐 벌금을 카메라에 찍혀서 또는 신고를 당해서 벌금을 물으셨던 분들, 또는 뭐, 어, 여러 가지 애초, 고초를 겪었던 분들이 기사님에 대한 인식이 안 좋은 분들이, 어, 진상일 확률이 높아요. 그런 분들이 뭐 한 번 딱 당해가지고 정신 바짝 차리고 다음엔 잘해야지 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고 <laughs> 대부분 또 기사님한테 갑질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똥꼬 이렇게 주말에는 좀 가격을 올려서 기다렸다가 뭐 좀 업단가로 타시는 게, 그게 고객 입장도 그렇고 기사 입장에도 그렇고 서로 아 주말이니까 가격이 올라야 되지. 왜냐면 기사님들이 대부분 쉬시거든요. 콜이 별로 없으니까. 근데 아쉽게도 이렇게 지금 아, 콜이 쭉쭉 빠지는 걸 보고 <laughs> 너무 아쉽네요. 기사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러겠죠.
아, 예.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 그, 똥콜을, 어, 탈 수밖에 없는, 탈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에 계시다면, 물론 타도 되지만, 그렇지 않고 좀 대리를 오래 하고, 어, 좀 하루 종일 내내 또는 뭐 긴 시간 일을 하시려면 될 수 있으면 진상 고객을 안 만나는 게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좋은 콜을 타야 팁도 잘 나옵니다. 네, 여기 마두동하고 어, 백석동 사이에 예, 그 고객분이 계시네요. 이제 도농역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도농동, 도농동 가면 거기도 신도시니까 콜이 있겠죠. 네. 현재 시간 다섯 시 반 정도 됐고요. 날이 좀 어두워지기 시작하네요. 예, 도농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이 백석역 쪽에서 여기 마두역 쪽으로 자배가 온 거는 뭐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 않아서 자배가 왔겠지만, 아, 또 한 가지 이유는 제가 목적지를 남양주 쪽으로 걸어서, 예, 그, 이렇게 자배가 오는 것 같습니다. 남양주 쪽에 자배를 거시는 분들이 많지 않겠죠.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한 반 정도 됐고요. 여기 도농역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예, 저쪽이 도농 부영 아파트 쪽이고요. 반대편은 구리 쪽인데, 구리 쪽은 좀 멀 것 같아가지고 여기 도농이 신도시니까 도농역 근처에서 좀 대기하다가 어, 콜 잡아보겠습니다. 예, 여기 도농역 앞에 사거리인데요. 의정부 신곡동이 이만 원이 있네요. 그런데 좀 키워 먹으려고 좀 대기 중입니다. 예, 한 이만 오천 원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오 분 정도 지났는데 가격을 안, 안 올리네요. 이만 원에 계속 떠 있는데 좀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 와, 역시 올려 먹기는 잘 안 되네요. 벌써 이만 원에 빠졌습니다. 어...
삼월은 그래도 어, 이제 공무원들 뭐 보너스도 나오는 날이니까요. 보너스 나오고 또 날도 길고 날도 푹해지니까 이제 다시 골프, 골프 시즌이 시작되고 그러니까 콜수도 많아지는데, 주말에까지 이렇게 콜 가격을 키워 먹기가 힘들면 진짜 힘들죠. <laughs> 지금 뭐 이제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집에 가는 콜도 아니고, 오늘 주말이라 이제 셔틀이 거의 일요일이라, 일요일은 거의 셔틀 안 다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한 열두 시까지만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열두 시 넘으면 콜이 거의 없으니까요. 일요일에는. 아, 그리고 명심, 명심하셔야죠. 초보분들 시작하시는 분들이요. 예. 저는 이제 연휴가 기니까 어제 연휴 끝나고 이제 오늘 낮부터 나왔는데요. 어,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영상도 찍어서 올리고 하는 거고요.
배정되었습니다.
음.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예, 동대문구, 어, 여기 경남호텔 인근입니다. 예. 현재 시간 아홉 시고요. 아, 집에서 빨리 들어오라고 그러는데, 그래도 카카오 오늘 이번 달 첫 콜 탄, 첫, 첫 콜, 첫 콜이네요. 예. 어, 좀 더 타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어차피 뭐 저녁은 사 먹어서, 어, 여기는 쭉 직진하면은 경남호텔 쪽입니다. 예. 예, 경남호텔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그 경남호텔 가는 길에 거의 다 와서, 아, 공릉동 가는 게 뜨길래 잡았는데, 아, 그 거리는 가까운데 보니까 경유가 있네요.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아, 취소할까 하다가, 어, 오늘 좀 일찍 들어가기 위해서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예. 너무 또 배정 취소가 많이 되면 또, 어, 안 좋죠. 예. 배정 후 취소가 많아지면 안 좋, 안 좋으니까 그냥 <clears throat> 공릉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저 앞에 계시나, 계신다고 하니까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예, 지금 열 시고요. 태릉 구역입니다. 예. 아, 콜이 없네요. 한 열 시 넘으면은 이제 콜이 쏟아지겠죠. 집에 가시는 분들. 아, 제가 방금 똥콜을 탔는데, 만약에 진상 고객을 만났으면, 제가 지금 뭐 카카오 평점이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어, 한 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진상 고객한테 제 평점이 과연 통할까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대리기사님이 하기, 하기 나름에 따라서 진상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건 맞는 말인데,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 진상 고객은요, 아, 평점 오 점을, 아, 사 점 밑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아주 막강한 파워를 갖고 계신 분들이세요. 하여튼, 좀 더 기다려보고요. 없으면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똥콜은 안 탄, 안 타야지 하면서도, 아, 집에서 온, 오라고, 오라고 해서 똥콜을 타긴 탔는데, 똥콜은 타지 말아야겠습니다. 예. 여기는 공릉동 화랑대 사거리고요. 여기서 좀만 휠 타고 가면 별내입니다. 아, 열 시인데 제가 오늘 낮에 나와서 복장이 너무 추워서 감기 걸릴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꼭 투잡처럼 일하는 전업기사 같습니다. 네. 내가 타면 좋은 콜이고 남이 타면 똥콜이다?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어, 꼭 저기 투잡 기사처럼 출퇴, 아, 퇴근하는 오늘 저는 전업기사죠. 내일은 더 일찍 나와서 좋은 콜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다 왔다가 카카오 콜이 떠가지고, 아, 이게 투잡이시면 못하겠지만 전업이라 가겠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네.
예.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노원 상계 십일 단지 도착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현재 시간 어, 열 시 반 넘은 것 같은데요. 음, 제가 여기 온 거는 이쪽 노원 쪽에서는 이상하게 별내 쪽으로, 어, 남양주 쪽으로 콜이 많더라고요. 주말에는. 아직 시간이 뭐 열두 시도 안 됐으니까 노원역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번 콜 받아보겠습니다. 어, 요 근처 올 때마다, 아, 요게 궁금했거든요. 와, 전국 최고 사십 번째 일 등 당첨. 와, 지난번 영상 때 이십오 번째 같았는데 벌써 사십 번째네요. 삼십일억 원. 와, 여기 근처에 사시는 기사님 다 아시죠? 여기 어딘지. 아니, 여긴 노원역하고 마들역 중간에 있는, 예, 복권, 복권 판매점입니다. 예. 일 등만 사십 번째네요. 아, 평일에 한번 와서 한번 사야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덕소 가는 게 떴는데 이만 원이고요. 덕소는 좀 그렇고 노원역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면서 음, 별내 쪽으로 가는 걸 잡고 퇴근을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옷을 너무 춥게 입고 나와서 날씨가 금방 쌀쌀해지네요. 아, 이렇게 미터기로, 카카오 같은 경우는 미터기로 가면은 뭐 저는 휠이 있으니까 이 똥콜, 똥콜 개념에서 약간 좀 해방이 될 수 있다라고 해야 되나? 근데 확정 가면은 이게 똥콜인지는 운행을 해봐야 아니까요. 거의 대부분 초보분들께서는 어, 그러실 건데, 그래서 막 그 확정가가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미터기로 가면은 또 이제 뭐 금액이 천 원, 이천 원 빠지면 또 똥콜 탄 기분이 날 수도 있죠. 예. 근데 저는 미터기로 이렇게 하면은 아, 그냥 한 건 했구나, 천 원, 이천 원 빠지고 뭐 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날 <clears throat> 성적이 안 좋으면 아쉽겠지만 대부분은 그냥 그래, 아이, 타, 탈만한 거 탔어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평일날 만약에 노원, 노원 같은 데서 미터기로 왔다 그러면은, 지금 시간에 미터기로 왔다 그러면 어, 그거는 똥코를 탄 기분이겠죠. <laughs> 왜냐면 저 삼릉 오계 쪽은 잘 안 오는데, 그래도 주말에는 삼릉 오계에서 어, 그래도 콜이 있는 편이니까요.
저는 주로 주말, 아, 그러니까 주말에만 또는 낮에, 낮에만 이쪽 삼릉 오개 쪽으로 옵니다. 예. 어, 뭐, 많이 쌀쌀하네요. 거기다 휠까지 타니까. 또 말도 해야 되고 하니까 더 추운 것 같습니다. 예. 아, 저 앞쪽이, 아, 노원역입니다. 예. 아, 아. 예, 별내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예. 네, 열한 시 사십팔 분 이제 별내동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는 별내동 카페 거리고요. 네. 저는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예. 아, 근데 삼월이니까 콜이 많겠죠? 저 기대도 되고, 지난달이 너무 아쉬워가지고. 네, 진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내일 월요일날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